합리적인 쇼핑을 원하는 소비자를 위한 필수 정보를 쇼핑 애니타임이 여러분과 함께합니다. 최근 가장 높은 평점과 믿을 수 있는 후기를 한눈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가격 확인까지 바로 확인해보세요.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5위입니다. 독일 프리미엄 AI 로봇 청소기가 놀라운 가격으로 무선, 진공, 물걸레 청소에 자동 세척까지 완벽하게 저소음, 초음파 센서, 앱 제어로 더욱 편리하게 청소하세요. 지금 55% 할인 혜택을 놓치지 마세요. 4위입니다. 삼성 BESPOKE 스팀 9600 로봇 청소기로 더욱 깨끗하고 편리한 일상을 누려보세요. 물걸레 청소 기능에 새틴그레이지 색상으로 세련됨까지 더했습니다. 40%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83만원에 만나보세요. 3위입니다. 놀라운 73% 할인가로 로봇 청소기의 혁신을 경험하세요. 로이드미 EVA 플래티넘 12세대 세트가 놀라운 가격에 제공됩니다. 깨끗함의 기준을 높여줄 로봇 청소기와 클린 스테이션을 만나보세요. 쾌적한 공간을 이 기회로 만들어보세요. 2위입니다. 놀라운 성능의 틴도우 로봇 청소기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LDS 센서와 정교한 매핑 기능으로 빈틈없이 깨끗하게 청소하고 앱 연동으로 편리하게 관리하세요. 지금 60% 할인된 가격으로 쾌적한 공간을 만들어보세요. 1위입니다. 파워가드 땡큐봇 로봇 물걸레 청소기 PWM-T01 화이트로 깨끗함을 만나보세요. 간편하게 물걸레 청소하며 쾌적한 공간을 만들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합리적